갑시다. 자, 요 점 한번 구해볼까요? 요게 3 대입하면은 3,1이지. 여기는 여기다 3 대입하면 얘가 1이고 얘가 플러스 1이니까 3,2지. 얘는 뭐야? 4 대입하면 4, 로그 3의 4죠? 여기는요? 4, 로그 3의 4 플러스 1이지.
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얘가 직선이 아니라는 거, 곡선입니다. 그래서 이동시키라 그랬죠? 잘라. 이 부분을 잘라요. 여기 빨간색. 이 부분을 잘라서 여기다가 붙입니다. 됐습니까?
네.
요걸 여기다 끼워 넣으면 결론은 여기 있는 넓이를 구하면 되는 거다. 됐죠? 자, 여기는 길이가 얼마일까요?
1,
Y 값에서 y 값을 빼면 되니까 1이죠? 여기는 여기도 1이죠.
1.
그 넓이는 1이네요. 그러네? <laughs> 야, 여기는 0,1이지. 여기는 얘랑 얘랑 y좌표가 똑같잖아. y좌표가 1이니까 y에다 1 대입하면 1은 로그 2의 x 이렇게 되지. 그러니까 얘랑 얘랑 y좌표가 똑같아서 여기다 y에다 1을 대입한 거야. 그럼 지수로 정리하면 2의 1제곱은 x죠? 2네. 이렇게 나오고 이 점의 특징은 이렇게 x좌표가 똑같지? 2로. 여기는 x가 2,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함수 위의 점이기 때문에 여기다 대입하면 x에 2를 대입하면 4죠. 여기는 얘랑 얘랑의 특징이 y좌표가 똑같다는 거야. 여기 x좌표 a라고 돼 있네. 이건 또 이거 함수 위의 점이니까 대입하면 4는 로그 2의 a다. 그럼 지수로 정리하시면 2의 4제곱은 a니까 a는 16 나오겠네. 이건 뭐 치환해야 되는 건 알지. 얘를 치환하긴 할 건데 이게 좀 이상한 부분이 있지. 일단 정리부터 하자. y는 2의 로그 3의 x의 제곱. 여기는 로그 3의 x의 마이너스 2제곱이야. 내릴 수 있지. 마이너스 2 로그 x야. 2 로그 3x. 앞에 a도 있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이제 치환 가능하지. <clears throat> Y는 2t제곱 마이너스 2at 플러스 b가 되는 거고, 중요한 거는 이제 치환했으니까 범위를 좀 봐야지.
로그 3의 x를 t라고 치환한 거 아니야? 그러면 <clears throat> 로그 함수가 이렇게 그려질 거고 t의 범위는 이게 이제 y 범위잖아. 이거는 모든 실수네. 뭐 t의 범위는 그럼 굳이 따질 뭐가 없네. 그렇고, 자, x는 3분의 1에서 최소값 t를 갖는다. 이게 x잖아. 로그 3의 x를 t라고 했으니까 요게 x가 3분의 1일 때는 대입을 해보면 t는 마이너스 1이지. 그러니까 이 말을 t로 바꿔서 설명을 하면 t가 마이너스 1일 때 최소값 1을 갖는 거야. 그럼 대입을 한번 해보자. 여기 바꾼 거에다가. 이걸 완전 제곱식을 하면 t제곱 마이너스 at잖아. 완전 제곱식 하면 어떻게 될까? 이 문자를 완전 제곱식 하지 말고 이렇게 하자. T가 마이너스 1일 때 최소값이 이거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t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1이라고 할 수 있지. 이해가? 이걸로 요 식을 만들어낼 수 있잖아. 얘가 지금 현재 2차식이니까 조건도 없고. 그러니까 요렇게 되어 있는 식이랑 이제 얘랑 같다 하면 끝나는 거야. 2t제곱 4t 플러스 3 이렇게 되고, 그럼 a는 얼마니? <clears throat> 여기랑 마이너스 2a랑 똑같아야 되는 거지? a는 마이너스 2, b는 3 이렇게 되겠다. 자, 이거 지수에 로그 있으면은 양쪽에 로취 해야 되죠. 로취. 1번 로그 지금 밑이 10인 로그니까 상형 로그니까 로그 y는 로그 100x에 6 마이너스 로그 x다 로 이제 로그를 취할 수 있고, 이제 이거 내려야지. 6 마이너스 로그 x 그리고 이쪽은 로그 100x 이게 두 개의 곱으로 표시를 할 수 있고, 여긴 그냥 계속 로그 y야. 이 100x라는 거는 로그 100 더하기 로그 x로 찢어놓을 수 있지. 100 더하기 로그 x. 얘 얼마야? 2지? 2 플러스 로그 x가 되는 거야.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치환. 로그 x를 t라고 치환하자. 위에는 6 마이너스 t, 여긴 2 플러스 t. 그러니까 전개하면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4t 플러스 12로 정리가 될 거고, 얘는 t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4 마이너스 4에서 16까지 정리가 될 거야.
<clears throat> 함수를 그릴 건데, 아, 이거 참 우리 그거 안 했다. 조건 안 했지. 로그 x를 t라고 치환한 거잖아. 이거 증가인 로그지. 그럼 이렇게 생기지, 함수가. 자, 보면 범위가 뭐라고 돼 있어? 1부터 100까지, 1000까지라고 돼 있지? 1은 여기야. 여기가 1,0이니까. 그럼 1000은 여기 어딘가 있겠지. 1000일 때는 t값이 얼마니? 3이지. 그래서 t의 범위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이기 때문에 t는 0부터 3까지라고 할 수 있는 거지. 자, 그래서 t의 범위는 0부터 3까지다. 그러니까 이걸 여기에 적용시켜줘야 돼. 얘는 완전 제곱식으로 함수를 한번 그려보면 2,16 여기다 치고 위로 볼록입니다. 이렇게. 여기에서 범위가 0부터 3까지야. 0부터 3까지. 이면 이제 여기 부분만 해당하는 거지? 다른 데 말고. 자, 그럼 언제 최대냐? T가 2일 때 최대를 갖겠지. 그리고 t가 0일 때 최소를 갖겠지. 뭐 구하는 건데? 최대값. 그럼 최대값이면 이거네. T에다 2 넣으면 어떻게 되냐? 16 나오지. 근데 이거는 오른쪽만 그런 거고, 보통 우리가 왼쪽이 y이기 때문에 정답을 바로 이렇게 가면 되는데 지금은 로그 y지. 그래서 로그 y가 16이다. 그럼 이거 밑에가 10 생략돼 있으니까 y를 정리하면 10의 16제곱이지. 그래서 일단 최대값은 이렇게 가면 되고, 자, 중요한 게 문제를 보면은 이거 봐봐. 이거 되게 좋은 문제야. B는 방금 구했지. A를 결정해야 되는데 우리가 보통 여기에 지금 치환했기 때문에 t는 2일 때라고 놨거든. 이게 t지 x가 아니잖아. T가 뭐였지? 로그 x를 치환한 거 아니야, 그지? 밑에가 10 생략돼 있으니까 이때 x는 뭐냐면 10의 2제곱이야, 그지? 100. 그래서 x가 100일 때 최대값 요거를 갖게 되는 거야. 이거는 치환했을 때고 이건 x이기 때문에 x로 이렇게 바꿔놔야 돼. 요게 이제 a, 요게 이제 b. A는 10의 2제곱이지. B는 10의 6제곱, 16제곱이고 10의 18제곱이 되겠네. 자, 여기 보면 소형 물고기의 연령을 A, 그 다음에 길이를 L이라고 한대. 여기 나와 있는 문자는 A, K, L 이렇게 세 개인데 K는 보아하니 그냥 어떤 개수를 얘기하는 것 같고 A랑 L만 나와 있지. 자, 그럼 첫 번째 이 물고기의 연령이 1.7세래. 그러면 A에다 1.7을 대입을 해. 이거는 마이너스 2 로그 K에 1 마이너스 30분의 L이 뭔데?
10cm라고 나와 있구나. 10cm 빼기 0.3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요까지가 지금 첫 번째 식이지. <clears throat> 구해볼게. 아, 여기 0.7이 있으니까 0.3 넘어오면 2지? 마이너스 2 로그 k에 얘는 3분의 1이니까 3분의 2가 되겠지. 자, 마이너스 양쪽에 약분하면은 마이너스 1은 로그 k의 3분의 2다. 이거 지수로 고칠게. k의 마이너스 1제곱은 3분의 2다. 역수니까 k는 2분의 3이 되겠지. 자, k값 구했어. 두 번째, 여기 문장. 물고기의 연령이 3.7세일 때 a에다가 3.7을 대입합니다. 그 마이너스 2 로그 k, k가 방금 2분의 3이라고 했지. 이거에 1 빼기 30분의 l, 뭔지 몰라. 빼기 0.3. 이걸 풀으래. 일단 요거만 또 넘기자. 왼쪽으로 넘기면 4지. 자, 양쪽에 마이너스 2 나눠요. 마이너스 2는 로그 2분의 3에 1 마이너스 30분의 L이다. 자, 이거 지수로 고쳐볼게. 2분의 3의 마이너스 2제곱은 얘네들이다. 2분의 3의 마이너스 2제곱은 1 빼기 30분의 L이다. 이렇게 되지. 자, 얘는 어떻게 될까? 일단 지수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역수해야 되지. 3분의 2 되는 거고 그거 제곱하면 9분의 4 되는 거야. 이게 이제 이거래. 이거 풀면 되네. 이렇게 하자. 30 다 곱할게. 30 곱하면 얼마냐 여기? 3분의 40인가? 3분의 40, 여기는 30. 자, 내가 30 곱한다 그랬지.
네.
왜 30을 곱했지? 90 곱하자. 안 되겠어. 90 곱하면 40, 90 마이너스 3L. 그럼 3L은 50, L은 3분의 50이 되겠지. 이게 몇 차 방정식입니까? 2차네요. 2차에서 근이 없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0보다 커요.
0보다?
작아야 돼요.
미쳤네. 자, 판별식 합시다. 이게 B죠? 여기서 일단 얘가 이제 B제곱이잖아. B제곱 마이너스 4AC. 이게 0보다 작은 거 아니야, 그지? 얘 지금 계속 불편하지? T라고 하자.
그러면 마이너스 2 플러스 2t 제곱 플러스 12t 마이너스 12 이렇게 돼. 정리하면 4t 제곱 마이너스 8t 플러스 4 12t 마이너스 12. 자, 두 번째 4t 제곱 플러스 4t 이게 마이너스 10이었지? 그럼 마이너스 8 이렇게 정리가 되니까 계산이 되죠.
네,
마이너스 2부터 1까지 0보다 작다니까 사이 범위가 되겠죠. <clears throat> 그러면 t의 범위가 여기까지 나온 건데 중요한 건 t가 뭐였냐면 로그 2의 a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얘도 이제 로그로 바꿔야 돼요. 로그 2의 2의 마이너스 2제곱, 여기도 로그 2의 2. 그럼 얘네들끼리 이제 비교하면 되는 거지. 자, 중요한 거 증가 감소요?
증가.
증가죠? 부등호 그대로 갑니다. 2의 마이너스 2제곱은 4분의 1이죠. 여기는 2가 되겠고 요게 정답이 되겠네.